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시큐레터 되겠습니다. 자, 시큐레터, 자, 어마어마합니다. 자, 제가 요 때부터 말씀드렸었죠. 처음 할 때부터, 나올 때부터 말씀드렸고, 결국 종가, 자, 분봉상 고가권과 종가선이 같은 요 지점대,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말씀드렸어요. 그죠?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만 팔천사백오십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자, 종가, 고가, 상한가죠? 자, 삼만 천오백오십 원까지. 자, 제가 짜드린 시나리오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었잖아요. 그죠? 삼만 원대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단 말씀드렸는데, 삼만 원 위에부터 시가선 시작되게 되면은 조금 조심하셔라. 하지만 삼만 원 아래부터는 조금 모아가셔라. 그리고 삼만 원 부근에서 한번 털어라 라고 시나리오에서 말씀드렸어요. 제가 대응집에서. 그죠? 어떻게 됐습니까? 한번 보시면은, 자, 분봉상 흐름, 자, 요때였죠? 자, 이만 팔천오백 원대부터 쫙 분할 매수 해주시면 돼요. 제가 늘 대응 전략집에 써놓는 거, 자, 시가선 기준으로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역파라, 역피라미드형으로 쭉 깔아두시고 슈팅 줄 때 최소 삼 퍼센트 이상부터 익절하시라 라고 대응 자료까지 전부 다 말씀드리죠. 자, 결과적으로 여기서부터 역피라미드 형태로 쭉 깔아두셨다면 요 정도쯤에 평단가 형성되셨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요러한 슈팅 드신다고 하시면 단 삼 분, 오 분 만에 삼만 원까지라 하더라도 무려 십 퍼센트 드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요 종가 때부터 시혜가부터 따라 붙었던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십칠 퍼센트 시가격 드셨을 거고요. 자, 이렇게 높이 떴다 싶으면은 절반 정리 이후에 쭉 흐름 지켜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하든가 아니면 또는 다음날 상한가까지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우선, 어, 말씀드린 대로 됐기 때문에 수익 굉장히 축하드리고, 자, 제가 이렇게 시큐레터를 굉장히 좋게 본 이유가 있습니다. 자, 지난주부터 제가 말씀드렸지만, 자, 이러한 기본적인 차트의 흐름이 굉장히 특이했기 때문이에요. 특이하다, 이상하다. 자, 특이하고 이상하다라는 점은 어떤 걸로 연결이 됩니까? 자연스럽지가 않다. 자연스럽지 않다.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개입을 했다. 그렇다면 추가적으로 이 사람의 인위적인 개입은 뭐 때문에 그럴까? 돈 때문에 그러겠죠. 그렇다면 이 돈을 최대한 많이 벌 수 있는 이 친구들이 구조, 갭 높이 띄운 다음에 해먹던가 아니면 거기서 띄운 다음에 물량 받아가지고 다시 올리든가, 어쨌든 올려먹는 그런 구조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죠? 완전히 해가지고 내려 꽂기에는 앞에 저항대도 없고 그럴 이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갭을 어느 정도 띄운 다음에 살짝 내려서 올라가는 요런 흐름, 요러한 흐름 제가 한번 생각해 봤는데 뭐 결국은 거의 그대로 갔죠. 어, 그대로 갭 띄우고 살짝 내려왔다가 올려 해먹은 다음에 다시 물량 매집한 다음에 올리고, 그죠? 자, 기본적으로 이것들 다시 위에서 한번 팔아먹은 다음에 내리 꽂아가지고 여기서 물량 매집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리기는 해요. 시간이 좀 걸리긴 했는데 시큐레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총이 낮죠. 어, 시총도 낮고 그 유통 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자, 그래서 시간이 별로 걸리지가 않았고 생각보다 빠르게 오후 열두 시 넘어가니까 바로 막아줬는데, 자, 그럼 내일은 어떻게 될까? 자, 그 점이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자, 수급 분석 그런 것과 함께 제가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자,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팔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씨비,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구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팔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열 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삼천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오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더블유아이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오천 퍼센트, 자본금은 삼백오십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천이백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다섯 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팔월 최소 다섯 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팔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보시면 개인 쪽에서, 개인 쪽에서 지금 이만 주가량 사 모은 다음에 기관 쪽에서 남은 물량들 털어대고 있는데, 하지만 사모펀드에서도 만 천 주 정도 털어냈고 다 털고 있죠. 그, 그 수가 어떻습니까? 굉장히 미비하다는 거죠. 그죠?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 쪽에서도 지금 만 이천 주 들어온 다음에 칠천 주밖에 절반밖에 안 나갔어요. 왜? 더 상승 여력 지켜보고 있는 거거든요. 같이 단타 치는 거예요. 자, 가지고 있다가 높이 상승했다, 생각보다 갭을 높게 떠준다 싶으면 절반 정도 정리한 다음에 자, 위험 대비해주고 다시 위에 고가권까지 올라가는 추가 수익 노린다는 겁니다. 자, 개인 쪽에서는 심지어 추가적 더 샀습니다. 이미 모든 물량을 싹 다 잠궜기 때문에 어, 올라갈 거는 명백했고 오늘 물량 수량 다 안 나올 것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장 끝나고 결국은 오히려 더 사모았다 라는 게 보였죠. 자, 이것만 보더라도 야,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갈 거 아니야? 자, 진짜 십 연상 가는 거 아니야? 자, 거기까지 보시기에는 조금 더 흐름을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인위적으로 지금 만든 세력이기 때문에. 자, 차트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일 분봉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일 분봉으로 돌아가 보신다면 요때거든요. 상한가에서 내리 꽂았는데 저도 요때 솔직히 밑에서 좀 잡은 다음에 자, 요러한 상승 노렸는데 저도 당했어요. 자, 몇 퍼센트? 마이너스 육 퍼센트 한 방에 내리 꽂았거든요. 그런데 이 금액을 보셔야죠. 금액을 보시면 무려 백오십억 원어치를 한 방에 던졌습니다. 이 물량대 최고점 때 던졌다는 거죠. 이래야 이, 이 세력들의 이익이 아주 극대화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왜? 상한가를 막아버리면은 기본적으로 이 상따를 무조건 해야 되는 그런 세력들이 있어요. 자, 기관 쪽에서도 그런 세력들이 있고 또 이러한 상따에 대한 마법, 자, 요 시가 갭 십칠 퍼센트를 먹었던 분들이 계시거든요. 요런 분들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개인들이 다시 또 내일 또 어마어마한 점상 그런 것들 노리기 위해서 다시 달려든단 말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매수세 쌓인 거 보면은 막 만주, 이만 주 그런 게 아니라 몇십만 주씩 쌓여 있어요.
그 말은 즉슨 무엇입니까? 세력이 개인한테 물량을 떠넘기기가 굉장히 좋다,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틈에 물량 나온 다음부터는 또 시간도 많이 끌어줬어요, 생각보다는. 자, 그래서 여기 충분히 개인들이 털려나갈 만한 그런 시간이었고, 자, 여기에서 계속 물량 조금 조금씩 모으고 올라가는 척하면서 다시 한번 빼고, 하지만 이 시가선 절대 깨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모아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쪽 막아준 다음에 결국은 어, 삼만 원선 다시 한번 라운드 비교 가격 지켜주고, 여기 밑에 계속 끄집어 올리는 거 보이시죠? 저점 계속 올려가면서 결국은 고가 try하고 오선 타고 쭉 올라가서 상한가 마감한 모습입니다. 그죠? 그 이후에 장중에 한번 풀렸었어요. 그래서 풀려서 저 개인적으로는 요때 잡았습니다. 요때 조금 일부 물량 조금만 한번 어떤 식으로 내일, 내일 진행될지 아, 물량 한번 조금 잡아봤는데 어, 갭이 좀 높게 뜨겠죠? 어, 이 친구들이 괜히, 어, 괜히 이런 짓거리 안 했다는 말이죠. 어, 이런 삼각수렴 형태, 우리가 아주 좋아하는 형태잖아요. 이런 삼각수렴 형태 다음에는 위든 아래든 어떠한 제스처를 취하게 되는데, 중요한 거, 그 방향성이 엄청나다는 거죠. 기를 모았으니까 밑으로 깬다면 이렇게 깨요. 하지만 오른다면 이렇게 깨거든요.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요때 돌파 매매 하시는 분들은 따라 붙는다는 거죠. 그래서 수익 많이 내셨을 것 같고, 자, 요 부분은 제가 너무나 명백했기 때문에 어, 제가 영상으로도 종목을 따로 찍어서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럼 내일 어떻게 될까? 기본적으로 상한가 가격을 한번 보시면, 자, 요때였잖아요. 지금 종가가 그때 이만 사천사백 원, 삼백 원, 자, 곱하기 일 점 삼을 해보겠습니다. 자, 삼만 천오백 원. 자, 미세하게 몇십 원, 몇백 원 정도의 차이는 있어요. 아무래도 이십구 점 몇 퍼센트까지 있기 때문에. 자, 보시면 종가 지금 삼만 천오백 원, 삼만 천오백 원인 거 알고 제가 삼만 원 드린 겁니다. 삼만 원 드린 거고, 그럼 여기에 대해서 또 보셔야죠. 삼만 천, 자, 삼만 천오백 원에 곱하기 일 점 삼 하면은 내일 가격대, 어, 내일 상한가 라인 가격대 요때거든요. 자, 그렇다면 제가 여기에 대해서 내일 또 어느 부분 지지해주면 어떻게 가면 좋을지 무조건 십 퍼센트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시큐레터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세력, 이 세력들이 물량 매집할 때 백만 주 이상 매집할 때부터 얼마간 가겠다 퍼센트로 계산했고, 자, 가격까지 제시 확실하게 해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십 퍼센트 바로 먹여드렸죠. 그래서 이 친구들의 기본적인 움직임 끼, 파동의 기본적인 라인 올라가는 비율 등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정확한 가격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보시더라도 가격대 정확하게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어요. 왜? 틀리면 욕 바가지로 먹으니까. 그만큼 저는 자신 있기 때문에 가격대 확실히 말씀드려가지고 시나리오 다 짜서 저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리 떠먹여 드려도 못 드시는 분들은 못 드십니다. 결과적으로 내가 실천을 해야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꼭 받아가셔가지고 자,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드려요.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자, 꼭 받아가셔 수익 내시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본인만 수익 내시는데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선물로 드리는 거니까요. 제 채널 홍보 위해서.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자, 제 대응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정말 쉬우시죠? 자, 우측 하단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시큐레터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대응 전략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아침에 어, 시가선이 조금 더 명확하게 예상 체결가 모아가지고 동시호가 때 진행되기도 해요. 그래서 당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 요때 아예 시큐레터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당일 대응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시나리오 적어서 보내드리니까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자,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큐레터 대응 전략 문자 보내는데 안 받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문자가 중복되거나 번호가 계속 똑같이 되면 어, 이게 스팸 처리가 돼가지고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직원분이 누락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자, 그런 부분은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자, 꼭 받아보고 싶다. 자, 월요일부터 깔끔하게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먹고 시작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다른 번호로 재전송, 재전송이란 말 추가해가지고 문자 주시면 제가 조금 더 신경 써가지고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큐레터 매수매도 대응 전략 이번엔 정말 무조건 받아가셔야 돼요. 이미 요때부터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올라갈 수 있다고. 그리고 나서 이등주까지 심지어 말씀드렸죠. 스마트레이드 시스템. 결국 이것도 어마어마한 상승 주잖아요. 그죠? 같은 테마군으로 엮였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 중 이걸 계속 끌고 가긴 무리인 게 다음 주 중에 또 신규주 일정들이 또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제가 대응 시나리오도 적어놨어요. 길게 끌고 가실 분과 단기적으로 드실 분들, 자, 그런 부분에 다 적어놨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말 중에 푹 쉬시고 에너지 잘 비축해 두신 다음에 월요일날 깔끔하게 깨끗한 수익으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